강지연 기자, 백종원의 골목식당에서 백종원이 꼬마김밥집에 솔루션을 시작하기 전에 꼬마김밥집 사장에게 이색 제안을 했다. 10일 방송된 SBS 백종원의 골목식당에서 백종원이 꼬마김밥집의 솔루션을 시작하기 전에 꼬마김밥집 사장에게 이색 제안을 하는 모습이 방송됐다. 백종원이 꼬마김밥집의 본격 솔루션을 시작하기 전 기존 김밥의 상식에 너무 얽매여 있는 꼬마김밥집 사장의 사고의 틀을 깨기 위해 이색 제안을 했다. 백종원은 꼬마김밥집 사장에게 근처에 있는 댄돈집에서 덴카츠를 얻어오라고 시켰다. 덴카츠란 튀김 부스러기를 뜻한다. 꼬마김밥집 사장이 댄돈집에서 덴카츠를 얻어오자 백종원은 곧바로 사장에게 덴카츠를 김밥 안에 넣으라고 시켰다. 백종원의 말에 꼬마김밥집 사장은 잠시 당황했지만 곧바로 백종원의 지시대로 김밥을 만들기 시작했다. 백종원은 꼬마김밥집 사장에게 단무지와 덴카츠만으로 김밥을 만들 것이라고 자신의 계획을 말했다. 이어서 소스는 마요네즈가 아닌 타르타르 소스를 넣으라고 지시했다. 모니터로 상황을 보고 있던 조보아는 너무 간단한 레시피라 맛이 있을지를 계속 의심했다. 꼬마김밥집 사장이 백종원의 지시대로 김밥을 다 만든 후 백종원의 지시대로 만든 김밥을 시식했다. 꼬마김밥집 사장은 곧바로 얼굴에 화색을 띠면서 김밥 맛에 감탄했다. 백종원의 골목식당은 매주 금요일 밤 11시 20분 SBS에서 방송된다.